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 전국 하늘 차츰 흐려지겠고요. 중서부와 영서는 낮 한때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날은 이맘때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며 온화하지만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한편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특히 중서부 지역은 매우 나쁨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역외 동해안은 대기까지 매우 건조하겠습니다. 호흡기 건강 및 화재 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낮 기온 서울 십육 도, 대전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와 대구 십팔 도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한낮 기온 속초 십칠 도, 강릉은 십팔 도가 예상됩니다. 서해상으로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에서 비가 오겠고요. 영동은 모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이후 목요일 전국에 또다시 비나 눈 소식이 있겠습니다. 한편 비나 눈이 그친 뒤에는 찬바람이 불며 지금보다는 추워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